오늘 소개할 곳은 화성시 마지막 2억대 아파트 화성시청역 더리브입니다. 실거주와 투자 모두 가능한 초역세권 민간임대 아파트로 지금 아니면 놓칠 수 없는 기회인데요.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각종 세금 부담도 없다는 점 꼭 주목해주세요. 더리브는 화성시 남양읍 활초리 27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총 1428세대, 지하 2층 지상 25층 19개 동 대단지, 세대당 주차 1.2대 확보, 59, 84, ABC 타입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정말 풍부한데요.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도서관, 어린이집, 맘스카페, 시니어 센터까지 무료 셔틀버스와 조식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생활의 질이 한층 높아집니다. 교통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서해선 복선전철 화성시청역 도보 이용 가능, 신안산선 연결 시 여의도까지 30분대, 국도 77번 제2외곽순환도로, 고속도로망으로 서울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완벽합니다. 도보권 초중학교 예정, 남양고 남양도서관, 화성시청, 경찰서, 행정타운, 마트병원까지 모두 10분 내에 누릴 수 있죠. 게다가 한봉산 숲세권 입지라 쾌적한 주거환경까지 보장됩니다. 무엇보다 매력적인 건 합리적인 계약 조건입니다. 계약금 3천만 원으로 시작, 월 30만 원대 관리비 수준으로 10년 안정거주, 재산세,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 모두 면제, 10년 후에는 최초 계약 당시 가격 그대로 분양 전환이 가능합니다. 즉, 부담 없이 입주해 10년간 내 집처럼 살다가 미래 시세 상승분까지 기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화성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이미 인구 100만을 넘어 특례시로 지정, 송산 그린시티, 화성국제 테마파크, 바이오밸리, 각종 산업단지 등 대형 개발 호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가치 상승이 더욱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대표 타입 84C 타입을 보면 넓은 현관과 신발장, 개방감 있는 거실 우물천장, 아일랜드 주방 8인 식탁 가능, 안방에는 드레스룸, 화장대, 샤워부스, 발코니까지 갖춰져 있어 가족 단위 실거주에 최적화된 설계입니다. 현재는 선착순 계약 중 좋은 동호수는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매일 운영 중이니 화면에 보이는 번호 또는 공식 홈페이지로 예약하시고 직접 방문해 보시면 확실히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화성시청역 더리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